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낚시 정보창고 디낙티비입니다. 아, 유월 접어든 남해안 바다는 한마디로 한치 세상입니다. 아, 여러 지역 여러 낚시터에서 올해 초반부터 호황이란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오늘 나가볼 것은 아, 대한민국 바다낚시 수도 부산권입니다. 부산권에서 오늘 전문가분들인 아, 한조크리에이티브 아, 스태프분들과 함께 부산권 한치 배낚시 취재 브리핑 출발합니다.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한치 출조 본격적으로 시작 언제부터 하셨어요?
오월 한 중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오월 중순이면 이제 한 이십 일 정도 됐다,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올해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출발 조항이 어떻습니까?
아시다시피 뭐 거의 호조항입니다.
그렇죠.
호조항이고 어, 올해 좀 특히나 좀 사이즈가 작은 게 많아가지고 예민한 입질만 파악하시면 충분한 세 자릿수 잡아나가실 겁니다.
<laughs> 예. 예. 아, 조금 뭐, 저, 중치급 위주긴 한데 마리수는 상당하단 말씀이시다, 그죠?
예, 마리수는 그 입질 파악 잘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거진 세 자릿수, 세 자릿수.
세 자릿수요.
예, 예.
아, 세 자릿수가 옛날 진짜 십 년 전, 오 년 전 이래 옛날에나 세 자릿수 이야기했는데 올해는 세 자릿수 이야기가 좀 들린다, 여기저기서, 그죠?
예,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개체수가 많단 말씀이시다, 그죠?
예, 개체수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낚시 나와 있는 곳이 대충 어디입니까?
어, 여기는 저희 여기 부산 바로 앞에 어, 태종대 바깥으로 해가지고 예.
예. 아, 태종대면은 사실은 부산권 뭐, 그죠? 한 시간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아까 항에서 출발해서 한 삼십오 분 정도 것 같습니다.
예. 삼십오 분.
예.
와, 이 낚시터 가까운 게 다른 지역은 뭐 두세 시간씩 <laughs> 나가야 되는데 가까이서 풍성한 마리수 조각 거둘 수 있다면은 뭐, 어, 그만큼 좋은 또 일이 있겠습니까? 자, 오늘 한번 기대 한번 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예.
자, 서쪽 바다가 이제 노을이 물들고, 아, 이제 선장님이 저 한치가 출근하는 시간이 여덟 시경이라고 하시네요. 요즘 그 여덟 시가 다 돼갑니다. 어, 일, 오늘 좀 일찍 도착해서 저녁 식사하고 느긋하게 기다리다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방금 살오징어 한 마리 올라왔고, 요 녀석은 뭔지 모르겠는데 한치면은 우리 한조크리에이티브 박범수 대표님께서 아, 첫 한치를 올릴 가능성이 지금 높아 보입니다. 두 마리라고요? 오, 쌍거리 예상하십니다.
네.
와, 우리 오늘 스태프분들하고 아, 현장 테스트 겸해서 출조하셨는데 우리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박범수 배-, 대표님 본인이
네, 한 마리인데
와, 이거, 오, 한 마리는 와, 오징어인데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이거.
며칠 좀 아직까.
오, 이야, 보통 살오징어가 먼저 반응하는 경우가 많다고 했는데, 어, 어휴, 이거 살오징어, 대물 살오징어. 이야, 근래에 본 살오징어 중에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어, 오징어 크네요.
자, 살오징어 먼저 한 마리 낚으셨습니다.
그러게. 밑에 건 떨어졌어.
자, 한치도 곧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앞에 계신 우리 부산에 계신 스태프분 입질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한치일지 예상을 한번 해보신다면?
오징어 같습니다.
네, 오징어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자, 우리 허창영 스텝 입질을 받았습니다.
아하,
음, 오징어네요. 자, 오징어가 지금 한 뭐 배 전체로 합치면 한 열 마리 정도 먼저 올라왔습니다. 오징어네요. 자, 한치도, 한치도 빨리 나가 주십시오.
노란 밴딩이 얘가 알겠습니다.
에, <laughs> 어, 좀 씨알 괜찮은 한치가 올라왔습니다. 오늘 낮에 첫 고기 낚으셨죠?
네, 맞아요.
아까 저녁 먹고 또 두 번째로 또 낚으셨죠?
네.
현재 세 마리, 이제 요 한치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컸습니다. 요 앞에 한 세 마리 나온 거는 조금 뭐 작은 사이즈인데 요거는 꽤 큰 사이즈. 자, 뭐 쓰셨어요? 아, 요 지금 걸려있는 요 액인가요?
네, 예, 맞습니다.
예, 요거 쿠지라죠?
네, 맞습니다.
쿠지라. 아, 사이즈 작은 걸로 받으셨네요.
네,
아, 이 점 오 쿠지라 액이고 생미끼 안 감았다, 그죠?
예, 예. 예, 안 감았습니다.
아, 자, 자, 빨간색에 레드헤드로 큰 씨알 스태프분 한 마리 낚아냈습니다. 자, 반응이 살짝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이십!
박범수 대표님도 입질 받으신 거죠?
네.
예. 아, 지금 두 분이 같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한치들이. 지금 우리 허창영 프로는 이십오 미터권에서 받았는데 바로 옆에, 아, 이십 미터예요. 자, 아, 저기 한치 한 마리 박범수 대표님 올렸고, 어, 허창영 스태프도 어, 요놈 살오징어였습니다. 자, 박범수 대표님 한치 낚으셨습니다. 자, 요걸로, 자, 미루 드래곤으로, 요게 몇 호죠?
예. 예?
몇 호짜리죠?
이 점 오 미루 드래곤.
이 점 오 미루 드래곤으로 한치 한 마리 낚았습니다.
예.
자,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십오.
자, 오,
자, 여기 여기 오세요.
거치해둔 거에,
예.
자, 보여주십시오. 아, 어, 요번에도 쿠지라 작은 사이즈에 반응하네요. 그죠? 아, 지금 입질이 확실히 약해서 그런지 작은 사이즈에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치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이십오!
지금 배 안에서 갑자기 이십오를 외치는 목소리가 지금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한치가 어느 정도 이제 집어가 된 것 같습니다. 특정 수심층에서 활성도 집어는 됐는데 입질은 지금 좀 약한 상황입니다.
이십오 미터입니다. 이십오 미터.
시원하게 당기거나 들어 올리는 입질은 아니고 어, 약간 까딱하는 약은 입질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십오 미터 수심층에서 연거푸, 자, 집어가 좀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한치배 낚시가 집어가 되고 활성도까지 이제 살아나면 소위 말하는 이제 피딩 타임이라고 입질이 집중적으로 쏟아지는 뭐 그런 찬스가 옵니다. 조금 있으면 그런 찬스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아, 얘는 살오징어였네요. 야, 어, 이 거치해둔 다단채비에 또 입질을 했습니다. 방금 사진 찍는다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금 이 조사님 연거푸 제일 선두에 계신 분 이십오 미터 수심층에서 연거푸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지금 여기저기서 입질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작은 사이즈의 에기 쿠지라 이 점 오 호에 좀 히트 빈도가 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조금 습성이 좀 예민한 게 아닌가. 아, 요거 이번에는 오징어네요. 아, 오징어고 사이즈는 역시 작은 쿠지라 에기 쓰고 계십니다.
이게 빨판 이 정도니까 위에 건 더 컸던 거예요.
와요, 이 두 마리가 걸렸는데 빨판만 보십시오. 빨판이만 합니다. 이거 지금 이놈도 큰 녀석인데 위에 녀석은 더 큰 녀석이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 큰 씨알 또 큰 씨알만 두 마리째. 자, 어, 요번엔 밑에 물었네요. 메탈 에기 물었습니다. 요게 지금 몇 그램이죠?
이게 이십오 호짜리.
이십오 호. 이십오 호. 아, 밑에 물었습니다. 그 위에 아, 더 큰 놈이 물었었는데, 야, 이 다리를 끊고 도망갔습니다. 자, 큰 씨알 올라왔습니다. 어, 드디어 활성도가 살아납니다. 쌍거리까지 선보였습니다. 자, 자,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큰 놈 작은 놈 섞여서 낚이고 있고, 자, 요 에게 물었네요. 두 마리 쌍거리까지 연출되기 시작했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놈들이 갑자기 십 미터 안쪽 팔 미터까지 뜨는 바람에, 아유, 사이즈도 좋습니다. 자, 우리 그, 김원옥 스태님, 아이고, 몇 미터입니까?
감사합니다. 팔 미터요.
정확하게 팔 미터고.
예.
자, 요, 요번에도 작은 쿠지라 이 점 오 에기에 먹었습니다. 와, 이거 지금 인터뷰 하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어, 이거 제 채비에도 물었습니다. 지금 제 채비도 물었습니다. 자, 피, 피, 피딩인 것 같습니다.
야, 제가 대신 한번 올, 아, 저 전동이네, 전동이네.
피딩. 자, 자, 피딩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디락에서 촬영하신 채비에 딱 물었습니다. 지금 와, 한치가 팔 미터에 떴습니다.
아, 떴습니다. 떴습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자, 지금 피딩 타임이 온 것 같습니다.
피딩입니다. 피딩. 자, 이런 걸 보고 피딩이랍니다.
예, 예.
느나 느나.
열 시, 아직 열 시가 안 됐는데 지금 십 미터 이내에서 지금 시원하게 가져간다는 걸 피딩 타임인 것 같습니다. 지금 기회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팔 미터인가요?
구 미터입니다.
아, 예. 부상을 했습니다. 오, 묘기를 보여주는데 <laughs> 위에 에기에서 떨어지면서 밑에 에기에 걸렸습니다. 팔 미터, 팔 미터, 팔 미터, 팔 미터 계속 나옵니다. 자, 피딩이 걸렸습니다. 찬스에 많이 낚아야 됩니다.
많이 잡아야 됩니다, 지금.
예. 기, 김원웅 스태님 또 낚았습니다. 야, 아, 요번에는 어, 미루 드래곤이죠, 이게.
예.
아, 미루 드래곤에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노란 띵띵이요.
자, 노란 땡땡이에. 아, 정신이 없습니다. 한조크리에이티브 박본수 대표님. 자, 한 마리 더. 대표님도 팔 미터 수심 주셨나요?
예, 팔 미터.
아, 지금 다단채비 쓰고 계시네요.
예.
아, 오늘 입질이 좀 작아서 그런지 작은 에기에 반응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요건 어떤 모델이죠?
아, 옛날 구형 모델. 지금은 단종돼서 없는 거.
아, 야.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어쨌거나 소형 모델에 지금 한치가 상층까지 완전히 떴습니다. 무슨 뭐 경매 외치는 것도 아니고 십 미터, 팔 미터, 지금 칠 미터까지 나왔습니다. 칠 미터. 자, 십 미터 이상으로 부상하는 경우가 드문데, 아, 그만큼 활성이 일시적으로 막 높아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십 미터 이상에서 입질하는, 어, 그 찬스는 그렇게 오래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요, 요때 짧은 찬스지만 최대한 마리수를 채우는 게 또 요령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십오, 이십, 이십오 미터 층에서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오르내리면서 입질이 계속 들어오는 날, 그런 날이 소위 말하는 대박 조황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당장은 한 이십 분간 한 칠 미터, 팔 미터, 구 미터, 십 미터 안쪽에서 지금 정신없이 입질이 쏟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잡지 필진이신 반가운 얼굴 만났습니다. 우리 허, 허선홍 포토스탠님.
네.
자, 몇 미터에서 했습니까?
반갑습니다. 오, 네. 십 미터 정도 했습니다.
십 미터 정도 아직까지 떠 있습니다.
네. 네.
자, 요 보라색 계열. 자, 요, 요번에도 작은 애기네, 그죠? 미루 드래곤이죠, 이게.
네네. 이 점 오.
미루 이 점 오 한 마리 하셨습니다.
네.
지금 뭐 대를 세 대를 <laughs> 펼쳐놓으셨어요. 지금 다 물었습니다, 지금 한 마리.
요것도 보여주고 저것도 보여주고.
네.
이거는 쿠지라.
쿠지라 요거는, 아, 저 학공치포를 감으셨다, 그죠?
네.
야, 다양하게 테스트 해보신다고 욕심 부리시는 게 아니고, 그죠?
네. 그렇죠.
<laughs> 이게 가만 있어봐. 이 풀려나가고 있노.
요, 이거, 이거 먼저 빼놓고.
예.
야.
자, 여러 개 테스트 해보신다고 펼치놨는데 지금 세, 세 대 다 물었습니다. 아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자, 요, 요, 여기도 물었습니다.
예. 이거 받아놓고.
이, 이 지금 드랙이 역회전 하던데. 예, 예, 예.
그, 그, 제거 제가 할게요.
아, 뭐 상층에서 십 미터 이상이면 엄청난 상층인데, 예, 뭐 소형 에기
지금 칠 미터, 팔 미터급에서.
안 가리고 그냥 아, 입질이 쏟아집니다. 보십시오. 여기 잠깐 사이에, 오우, 야, 요 지금 상층에서 입질 시작한 한 삼십 분 사이 잡으신 거죠 지금?
삼십 분도 아닙니다. 한 이십 분?
이십 분 만에, 이십 분 만에 잠깐만에 두 자릿수를 훌쩍 넘기셨습니다.
네.
야, 십 미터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선두에 계신 분 변형 오모리 리그에 가까운 채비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봉돌 대신, 봉돌 대신 지금 뭐 다신 거죠?
이카메타 육십 그램 달고.
육십 그램짜리.
예.
아, 그러면은 봉돌 다는 위치에 어, 이카메타 메탈 에기를 육십 그램짜리 달아서 지금 운영은 지금 거의 오모리 리그처럼 하고 계신 거다, 그죠?
예, 예, 예.
예.
오모리 채비 해가, 해가지고
이제 지금 한 삼십 미터 정도 던지셔서 줄은 대충 얼마나 풀어주십니까? 착수되고 나서 정도?
십오 미터 풀고요. 액션 주면서 십 미터까지 끌어올리면서 폴링 시키면서 배 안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지금 거치형 다단채비도 쓰고 계신데 입질 빈도가 어디가 더 높습니까?
지금 다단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아, 오히려 거치해 놓은 요 지금 요거는 십 미터에 맞춰 놓으신 거죠?
제가 오히려 예, 이거는 십 미터.
예. 지금 전반적으로 오모리 리그도 이제 같이 병행을 대부분 하고 계신데 다단채비의 입질 빈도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십 미터에서 방, 지금 이 채비도 거치해둔 채비죠?
네,
예, 삼 단 거치해둔 채비. 어우, 물 회오리를 선보이네요. 조그마한 녀석이. 아, 대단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아, 거치해둔 채비에 오히려 지금 입질 빈도가 더 높은 것도 오늘 좀 참고할 만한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와, 십오 미터 수심에서 어, 이 점 오, 이 점 오 쿠지라 에기에, 자, 다단채비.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레드 화이트 이 점 오입니다.
예, 다단채비입니다. 자, 큰 씨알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내가 천천히 어,
지금 입질이 좀 약한 상황인데 허창영 프로 지금 팁런 에기로, 팁런 에기로 지금 연거포 입질을 받았습니다. 그 옆에 방금 조사님도 저 보십시오. 아, 저 촉수 긴다리, 긴다리만 하고 그랬습니다. 어디가 쌍거리입니까? 오, 어, 다시 살아나는가? 아하하하. 여기는 살오징어 두 마리가 쌍거리 됐습니다. 아, 다시 좀 살아날 모양입니다. 배안이 소란스러워졌습니다. 한, 한 시간 정도 약간 소강 상태에 가까웠는데 여기저기서 입질 수심을 외치는 소리가 들리네요. 현재는 십오 미터 수심층에서 입질이 활발합니다.
보통 한치 배낚시는 십오에서 이십오 미터 사이에서 뭐 입질이 가장 빈번하다 보시면 되고, 특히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어, 수심층에서 입질이 빈번한데, 오늘은 아까 뭐, 뭐 완전히 부상했을 때는 칠 미터까지 부상을 했었고, 지금 활성이 다시 떨어져서 예민해진 상황인데도 십오 미터, 그러니까 평소에와 비교하면 상책이라 볼 수 있겠네요. 일단 입질 수심층은 평소보다 조금 높은 수심층에서 입질이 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열두 시가 이제 넘은 시간입니다.
예.
아, 또 입질 받으셨네요.
예.
아,
이거 잡고 잠자러 가려고.
아, <laughs> 서울서 행사 때문에 아, 피곤하신데 지금 한 시까지.
으.
아, 오늘 또 멀리 가시려면은 좀 미리 좀 체력 보충을 하셔야 되겠다, 그죠?
예, 지금 잠 좀 자둬야죠.
<laughs> 아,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박범수 대표님 혼, 혼자 거둔 조과가 어느 정도인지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럴까요? 쇼쇼쇼. 얘까지 넣어야지.
아, 맞다. 어, 야, 미니 갸, 갸, 갸프네요.
예, 오징어 정육.
<laughs> 아, 지금 막 입질이 쏟아집니다. 오우, 오우, 저, 와, 이거 혼자 이 정도면은 진짜 세 자릿수 가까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으, 아, 한 백 개 되. 네. 잘 나와요.
와, 예. <laughs> 아, 아니, 이 필드 테스터나 스태프들보다 실력이 더 좋으신 것 같은데.
<laughs> 운이 좋은 거지 뭐.
<laughs> 아, 아니요. 한치 초창기부터 하신 만큼, 아이고, 스태프들 못지않게 오늘 또 실력 발휘하셨습니다.
네.
어떻게 제품 테스트 오늘 잘 됐나요?
네, 뭐 저희들 의도하던 데, 의도하던 만큼 충분히 조과도 올라오고 사용하기도 좋고 채비 엉킴이나 이런 것도 적고 전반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예. 야. <laughs> 오늘 혼자 세 자릿수 하신다고 고생하셨고, 제품 테스트 제가 봐도 저도 사용을 해봤는데 성공적으로 아주 효과적으로 오늘 증명해 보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몇 메다 수심층입니까?
예, 십팔 미터입니다.
십팔 요. 아, 지금 이십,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에서도 지금 계속 입, 입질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와, 지금 또 두 시간 넘었는데 또 다시 피딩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선장 한번 봅시다.
자, 와, 이놈은 사이즈가 상당하네요. 자, 이제 새벽 네 시가 넘은 시각입니다. 이제 철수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 한조 크리에이티브 스태프분들하고 부산권 한치 배낚시 한번 취재 점검차 나와봤습니다. 뭐 마지막 순간까지 이십오 미터 수심층에서 입질이 계속 이어지는 바람에 좀 늦게까지 더 낚시를 했습니다.
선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올 시즌 특징이 그대로 나타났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좀 중치급 작은 씨알 비중이 높았지만 마리수는 상당한 조과를 거뒀습니다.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세 자릿수 백 마리 넘게 낚으신 분도 두 분, 두세 분 계시고요. 뭐 대부분이 넉넉한 마리수 조각 거뒀습니다. 올해 남해안 전반적으로 한치 배낚시 호황인데 부산권도 일조하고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봤습니다. 부산권 한치 배낚시는 가까운 낚시터에서 풍성한 마리수를 거둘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소식 전하면서 디낚티비 취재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